네, 안녕하세요. 포드링컨 설명충 우준용 대리입니다. 자, 오늘은 정말 멋있는 차, 제 출고차는 아니고요. 저희 전시장에 이준호 대리의 출고 차량이에요. 근데 너무 특별한 차가 준비가 돼서 이제 한번 영상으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제 촬영을 하게 됐고요. 이 차량은 이제 링컨 노틸러스 차량입니다. 노틸러스 차량인데 기존에 저희 이제 판매되고 있는 차량이랑은 다르게, 이거 정말 멋있네요. 휠하고 그릴 도색을 진행을 했고요. 이게 미국의 Z 패키지라는 모델이 있습니다. 그 모델과 굉장히 지금 거의 유사할 정도로 작업이 들어갔어요. 요거 이제 도색은 휠하고 요쪽 휠과 그릴을 도색을 했는데, 나머지 이제 요 밑에 하단부라던가 크롬 뭐 앞쪽엔 없고, 여기 옆에 요 부분도 이제 레터링 빼고 요 부분도 사실은 원래 크롬인데 요거 wrapping을 했고요. 그리고 윈도우 몰딩 크롬도 다 지금 wrapping 작업이 들어갔고, roof rack도 작업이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하단에 이제 크롬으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도 이제 wrapping이 들어갔고요. 여기 이제 원래 까맣게 나오고요. 그리고 후면부에는 여기까지 이제 크롬 작업이 들어갔어요. 전면부에 뭐 많이 하려고 하면 여기까지도 이제 까맣게 할 수는 있는데 그 정도까지 하는 건 조금 오버고요. 여기 이제 비교가 되네요. 여기 이제 크롬 같은 경우가 하단 크롬이랑 뭐 저기 측면에 측면부 크롬까지 이런 데 다 지금 작업이 이 차량은 들어가 있는 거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all black edition으로 해가지고 미국에서 링컨이 판매되고 있는 Z 패키지 그대로 거의 똑같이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. 오히려 그 Z 패키지보다 더 들어갔어요. 후면부 같은 경우는 Z 패키지를 선택을 해도 후면부 크롬은 그 까맣게 안 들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굉장히 매력 있는 차라고 볼 수가 있죠. 요거는 이제 문의를 주시면은 요 작업을 구현을 시켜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뭐 전해들은 바로는 이 고객님도 추가적으로 좀 이제 요청을 한 부분들이 있다고 하네요. 뭐 wrapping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. 그래서 이제 총 뭐 작업 같은 거는 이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차가 너무 멋있네요. 야, 이제 궁금하신 건 언제든지 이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노틸러스도 즉시 출고가 가능할 걸로 알고 있어요. 재고가 좀 있어서 까만색은 지금 재고가 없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, 흰색이라던가 뭐 플라이트 블루라던가 이런 거는 선택이 가능하시니까, 고민은 항상 출고를 늦춥니다. 고민할 시간에 전화를 한번 주시고 빠른 선택을 하시는 게 좀 더 좋은 차를 빨리 구매해서 차량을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고민보다는 좀 행동을 빨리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이 노틸러스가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. 근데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차를 노틸러스를 검색해서 알고서 클릭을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시겠지만, 혹시라도 뭐 이 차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데 제 영상을 보게 되셨다면은, 이 차는 이제 카이엔이랑 비슷한 사이즈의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. 이게 제로백이 5.9초에 굉장한 퍼포먼스를 발휘하는 차량입니다. 이게 처음 출시됐을 때는 저희가 이제 카이엔은 6.2초인데 저희 차량 5.9초라고 해서 그 부분을 되게 막 강조를 했었어요. 그래서 성능 또한 포르쉐 카이엔에 밀리지 않는 굉장한 차량이라는 거 뭐 한 번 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정말 멋있네요. 볼수록 너무 멋있네요. 제가 타고 싶을 정도로. 자, 지금 뭐 여기까지 링컨 노틸러스 올 블랙 에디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포드링컨 설명충 우준용 대리였습니다. 멋있다. 감사합니다.